여기가 행정구역상으로는 전라남도 나주시 노안면 양촌리거든요. 그래서 보통 계량 마을이라고 불러요. 근데 계량 마을 하다가 저희가 이제 90년대 초반부터 농촌 체험마을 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듣기 좋고 부르기 쉬운 이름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데 여기가 병풍산이 쭉 있잖아요. 뒤가 산이 쫙 둘러져 있으니까 바람 공기가 딱 가다가 저희들 딱 부딪혀가지고 아침 되면 이슬이 많이 내려요. 그래서 우리가 이슬이 많이 내리니까 이슬촌이라 하자 했더니 그 이슬촌이 유명해져가지고 지금은 그 도로명 주소가 생기면서는 이슬촌길 그렇게 해서 우리가 만든 이름인데 유명해졌어요. 이쁘죠, 완전.
여기 저희 마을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그러니까 지금
우리 사장님 마을 관계자신가요? 저는 프로그램. 아, 이 프로그램 짜시는.
반듯하게 정리가 돼 있잖아요. 그래서 좀 들리실 때 좀, 네. 그래서 여기 보이는 이 학교가 골롬바노 중학교. 예를 들어도 많이 가죠. 피크닉 장소 여기가. 네. 영화는 영상에 속지 말아야 됩니다. 영상이 훨씬 아름답습니다.
그렇죠.
성당이 시작이 된 것인 거예요. 그래서 1950년도에 이런 성당을 지었고, 처음에는 이제 사제관 2층으로 사제관으로 활용을 했었대요. 근데 지금의 형태보다 일자형의 성당을 짓게 된 거죠. 그리고 그 후로 성당의 숫자들이 수가 늘어나니까 양쪽으로 라틴 십자형의 성당이 오늘날 이렇게 된 거죠. 결혼식 한 그 성사라고 그래요. 그 성사를 받고, 그리고 이제 그분이 여기서 머무르시고, 그 다음에 마산 안호동 성당, 그 다음에 대구 신학대에서 75세를 일기로 돌아가시게 되거든요. 여기 부분이 바로 성당의 계단 부분이 됩니다.
오, 여기 대나무.
이렇게 하고요. 양양이 위험하기도 했지만
사진 잘 나오신다.
자, 여기 이거는 왜 안 하시죠?
민자고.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입수를 한 번 하고 두 번 더 주고.
아, 운전하시면 안 되지.
야, 긴장했죠?
마을이 유태마을 있고 무예마을이 있고 너무나 못 사는 마을, 주위에서도 제일로 못 사는 마을, 제일로 낙후된 마을, 제일로 살기가 어려운 마을이었는데 결론을 얘기하지 않다면 지금에 와서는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마을, 잘 사는 마을, 또 그래서 저희 마을은 체험을 처음에 시작하면서 체험마을을 했을 때 주민들도 반대가 부딪혔지만은 그걸 무릅쓰고 우리가 열심히 한 결과 지금에 와서는 그때 당시에는 체험장 하나도 없고 또 우리가 사무실 하나도 없고 또 마을 회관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에 와서는 우리가 체험장이 한 5, 6군데가 생겨 있고 하고 우리가 만남의 집이라.
그 서울에서 두부가 필요하다면 택배 가능합니다. 이거 좀 무게가 좀 나가긴 나가지. 책임질라 하니까. 이거 한쪽 잡아가 들이어 차고. 먹고 아직까지.
그럼요. 재밌으셔서.
나오네. 내가 맛을 보는 건 아니라. 그다음 맷돌 하나 가지고 오세요. 센터다 나야 안 찌그러지겠죠. 정확하게. 이건 오른쪽이고. 찍으세요. 뭐 뭐랍니까? 비비질 때. 비비질 때 구호를 뭘로 할 거냐? 구호를 뭘로 할까요? 아니야. 전남! 사랑해! 아싸!
아, 저렇게?
확실하네. 확실하네. 자,
와.
이제 완성.
바로 나온 거를 맛보셔야지.
완성.
진짜 바로
쌀강정한 집이.
감사합니다.
오늘은 실험하게 다 간단하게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천연염색이 뭔지는 다 아시잖아요. 그죠? 우리가 살고 있는 그다음에 두 가닥 중에 한 가닥을 손으로 잡고 한 가닥을 늘리면서, 근데 한 부분만 돌린 게 아니고 위로 올라가면서 보세요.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죠, 언니? 이렇게. 그러면 이따가 이 부분들이 다양하게 표시가 되면서 팔각 이렇게.
아유, 감사합니다. 눈이 좋으시네요.
아니, 그렇죠.
보시는 눈이 있으시네.
그러니까 티가 안
아,
그다음에 설거지할 때 쓰는 퐁퐁, 우샴푸가 중성이거든요. 중성으로 이걸 세탁하면 덜 빠지고 아까 옷에 묻은 건 다 말파리. 보세요.
오.
그죠?
블랙홀 같은 저.